루카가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주님 영광 받으소서.
예수님께서 어떤 곳에서 기도하고 계셨다. 그분께서 기도를 마치시자 제자들 가운데 어떤 사람이 주님, 요한이 자기 제자들에게 가르쳐 준 것처럼 저희에게도 기도하는 것을 가르쳐 주십시오 하고 말하였다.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이르셨다. 너희는 기도할 때 이렇게 하여라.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히 드러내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소서. 날마다 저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저희에게 잘못한 모든 일을 저희도 용서하오니 저희의 죄를 용서하시고 저희를 유혹에 빠지지 않게 하소서. 예수님께서 다시 그들에게 이르셨다. 너희 가운데 누가 벗이 있는데 한밤중에 그 벗을 찾아가 이렇게 말하였다고 하자. 여보게, 빵 세 개만 구워주게. 내 벗이 길을 가다가 나에게 들렀는데 내놓을 곳이 없네. 그러면 사람이 안에서 나를 괴롭히지 말게. 벌써 문을 닫아 걸고 아이들과 함께 잠자리에 들었네. 그러니 지금 일어나서 건네줄 수가 없네 하고 대답할 것이다. 내가 너희에게 말한다. 그 사람이 벗이라는 이유 때문에 일어나서 빵을 주지는 않는다 하더라도 그가 줄곧 졸라대면 마침내 일어나서 그에게 필요한 만큼 다 줄 것이다. 내가 너희에게 말한다. 청하여라. 너희에게 주실 것이다. 찾아라. 너희가 얻을 것이다. 문을 두드려라. 너희에게 열릴 것이다. 누구든지 청하는 이는 받고 찾는 이는 얻고 문을 두드리는 이에게는 열릴 것이다. 너희 가운데 어느 아버지가 아들이 생선을 청하는데 생선 대신에 뱀을 주겠느냐? 달걀을 청하는데 전갈을 주겠느냐? 너희가 악해도 자녀들에게 좋은 것을 줄 줄 알거든 하늘에 계신 아버지께서야 당신께 청하는 이들에게 성령을 얼마나 더 잘 주시겠느냐. 주님의 말씀입니다.
그리스도님 찬미합니다.
참 예수님, <clears throat> 오늘 독서 복음이 일관성 있게 말씀하시는 내용은 무엇이든지 청하면 다 들어주시는 자비로우신 하느님이십니다.
오늘 제일 독서가 바로 그런 내용 중에 하나죠. 소돔이 정말 멸망의 땅이라고 살펴보기 위해서 주님께서는 아브라함의 청원을 들으십니다. 오십 명, 사십오 명, 사십 명, 이십 명, 열 명. 하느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 열 명을 보아서라도 내가 파멸시키지 않겠다. 아브라함은 제가 이렇게 아련다고 주님께서 노여워하지 마십시오. 우리는 그냥 하느님을 믿는 것이 아닙니다. 아버지 하느님을 믿는 것입니다. 하느님은 아버지입니다. 심판자이시지만 우리를 멸망시키는 분이 절대로 아닙니다. 하느님은 우리 아버지시죠. 그런데 그 아버지는 늘 정의롭고 또 자비롭습니다. 오늘 구약의 일독서가 그겁니다. 정의로 심판은 분명히 한다지만 그 정의의 심판은 자비를 향하고 있고 실제로 열 명을 보아서라도 멸망시키지 않겠다는 자비이죠. 그래서 하느님의 정의는 그 목적지가 자비입니다. 특히 오늘 복음에서 루카복음의 주님의 기도는 우리에게 익숙한 마태오의 주님의 기도보다 더욱더 요약된 기도입니다. 본래 주님의 기도는요, 복음의 요약이지만 그 복음의 요약인 마태오보다 더 요약된 것이 루카복음의 주님의 기도예요. 요약본 주님의 기도라 말할 수 있습니다. 특별히 주님의 기도에서 우리는 루카복음 십일 장 사 절에 저희에게 잘못한 모든 일을 저희도 용서하오니 저희의 죄를 용서하시고 라는 기도가 있습니다. 이 말은 어떤 걸까요? 성경에도 나오죠. 제물을 드리기 전에 서로 화해해라, 서로 용서해라. 그리고 난 다음에 제물을 용서해라, 아니, 제물을 봉헌해라 하는 것이죠. 이것은 어떤 조건이 아닙니다. 너희들이 제물을 받기, 봉헌하기 전에 용서하지 않으면 내가 용서 안 하겠다. 이게 절대로 아닙니다. 하느님은 조건부가 아니에요. 그 어떤 뜻일까요? 이것은 너희들이 서로 용서함으로써 내가 용서하는 것을 통하게 해야 되는데 용서를 안 하니까 나의 용서를 막는 거예요. 아버지는 용서하고 싶은데 자녀들이 용서를 안 하기 때문에 아버지 용서를 막을 수밖에 없는 것이라는 뜻에서 우리가 매번 주님에게 기도할 때 저희의 잘못을 저희가 용서하오니 저희 죄를 용서하시고 하는 거예요. 조건부가 아니죠. 또 어떤 뜻에서는 영화에서도 많이 다루고 있는 용서의 주제는요, 밀양도 그렇고 뭐 신과 함께인가요? 뭐 그런 것도 그렇고 인간이 서로 용서한 것은 하느님은 다 용서한다 하는 것이죠.
이 고해성사도 역시 정의의 성사이면 동시에 자비의 성사입니다. 청원기도죠. 청하는 것이죠. 오늘 루카복음 십일 장 구 절에서 십 절에 청하여라 너희에게 주실 것이다. 찾아라 너희가 얻을 것이다. 문을 두드려라 너희에게 열릴 것이다. 물론 청하지 않아도 주시는 분은 하느님이시죠. 의문의 여지가 없습니다. 그래서 이제 하느님께서는 청하는 자들을 항상 도우십니다. 하지만 우리가 원하는 것이 아니라 하느님께서 원하는 것을 위해 기도해야 하는 것은 당연한 일이죠. 진정 내가 하느님께 청하자, 청하고자 하는 것이 무엇일까? 오늘 미사 서두에 말씀드렸죠. 과연 내가, 우리 말고요, 내가 정말 가정 안에서도 우리 가정을 너무 생각한 나머지 내가 없는 것 같아요. 우리도 본당을 너무 생각한 나머지 내가 없는 것 같아요. 본당 이전에 내가 중요합니다. 가정 이전에 내가 중요합니다. 이것은 차별이 아니라 내가 기쁘고 내가 행복해야 가정도 행복한 겁니다. 많은 경우는 내가 희생을 해서 가정을 행복하게 하려고 하는 그것도 좋은 건데요. 내가 희생하는 거 보면은 자녀들은 짜증이 나요. 옛날에는 그랬죠. 우리가 오십 년대, 육십 년대는 정말 희생의 과정이기 때문에 그래요. 근데 지금은 부모들이 행복한 걸 봐야 자녀가 행복합니다. 몸 건강도 그래요. 음. 나를 위해서 청할 것이 무엇일까? 오늘 여러 가지를 여러분들 하나 결정하고 주님께 청하십시오. 곰곰이 그것을 청하고 그것이 무엇일까를 곰곰이 찾으세요. 그리고 힘차게 두드리세요. 그것을 주님은 초대하십니다. 그럴 때 얻고 그럴 때 열릴 것입니다. 그래서 내가 청하고자 하는 것이 무엇일까? 이것이 무엇보다 가장 중요합니다. 청한 것을 확실하게 내가 요청을 해야 찾을 수 있을 거 아닙니까? 청하는 거 말고 찾기만 하고 뭔지 몰라요. 어느 문인지 몰라 두드리기만 해요. 따라서 주님의 기도는 청원 기도입니다. 그 예시를 보십시오. 주님의 기도는 일곱 가지의 청원 기도입니다. 제자들이, 요한 제자들이 기도하는 걸 보니까 어떻게 기도할지를 몰라서 가르쳐달라고 그랬습니다. 간단하게 요약했죠. 세 가지, 하느님의 나라, 하느님의 이름, 하느님의 뜻.
나라가 오게 해달라는 거. 아버지 이름이 거룩히 빛나게 해달라는 거. 그렇죠? 뜻이 이루어달라고 하는 거. 이것이 첫 번째 청원이죠. 그런데 우리는 가끔씩은 아버지의 뜻과 나라, 그리고 그런 부분보다는 내 뜻, 내 이름, 내 나라. 첫 번째로 청할 것이 아버지의 이름과 뜻과 나라를 청한다면 내 뜻과 내 나라와 내 가족과 나의 이름은 더욱더 올라갈 것이라는 말씀이 내포되어 있다고 믿습니다. 그리고 후반부에 네 가지 청원인데요. 첫 번째는 용서입니다. 용서를 말씀드렸고, 두 번째는 뭐겠습니까? 첫 번째는 일용할 양식이죠. 일용할 양식, 그 다음에 용서. 일용할 양식을 청하라는 건 뭐겠습니까? 일용할 양식만 청하면 되는데 삼십 일치를 청하는 거예요. 그리고 그럼 여러 가지 이제 오버해가지고 이제 버리고 막 이러는 거예요. 일용할 양식이 나한테 뭘까? 용서는 말씀드렸고, 그 다음에 유혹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그래서 교황님께서 이 주님의 기도 영어 버전을 조금 잘못됐다 해가지고 바꾸자고 제안했어요. 영어로는 유혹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하는 것이 이제 lead, L E A D, lead. 어떻게 하느님이 유혹에 빠지도록 리드를 하냐. 그래서 이건 잘못됐기 때문에 뭐 let를 하자, let. 어, let. 어. 그러니까 이제 독일 주교단은 이게 라틴말로 inducation은 이건 어떤 유혹이 아니고 그 주님의 그런 차원에서, 또 독일 교회는 좀 자기 전통들이 있거든요. 불란서 교회 또 이태리 교회는 다 이제 그런 식으로 바꿨는데 독일 교회는 독일, 독일제가 좋잖아요. 주님께 청하면 유혹에 안 빠집니다. 그리고 악에서도 구할 수가 있죠. 그것이 오늘 복음의 후반부에 나, 하반부에 나오는 것이죠. 너희가 약해도 자녀들에게는 좋은 것을 줄 줄 알거든 하늘에 계신 아버지께서야 당신께 청하는 이들에게 성령을 얼마나 더 잘 주시겠느냐. 계속 청하라는, 한 번 청하고 안 되니까 많은 게 아니라 계속 청하라는 것이죠. 계속 줄곧 졸라대면 마침내 일어나서 그에게 필요한 만큼 다 줄 것이다. 줄곧 졸라대라는 거예요. 줄곧. 한두 번 하고 말고 하는 것이 아니라 줄곧 졸라대. 여러분 오늘 청원한 거 계속 졸라대세요. 계속 졸라대세요. 체크하시고 한 번, 두 번, 세 번. 중세 때 스페인의 기사도 정신이 아주 유명하고 유명했죠. 기사도. 기사라고 하는 것은 싸움에서도 훌륭한 리더의 모습을 보였지만 관대함에 대한 데에서도 훌륭한 리더십을 보였답니다. 다시 말하면 다른 이들을 위해서 무엇을 해결해주고 도와줄 것인가.
내가 역시 주님께 청해서 이루어지면 나도 역시 기사, 하느님의 기사죠. 그 기사는 어떤 걸까요? 우리 가족을 위해서 당연한 것이지만 이웃을 위해서 도와주는, 또 무엇인가를 해결해주는 그러한 기사의 모습이 아니겠습니까? 오늘 주님의 기도로 무장한, 또 주, 주님의 기도로 무장을 하고 믿는 우리가 진정한 하느님의 기사가 될 것입니다. 로욜라의 성 이냐시오 성인도 하느님의 기사로 불렸습니다. 그래서 수도회를 창설해서 많은 선교와 또 많은 봉사를 하고 있지 않습니까? 모든 경우에서 모든 이들에게 항상 은혜를 주시는 하느님의 기사가 될 수 있도록, 그러기에 첫 번째로 나를 위한 청원, 그리고 공동체를 위한 청원, 그 청원이 있다면 불가능은 없고 분명히 주님께서 청하여라, 너희에게 주실 거라는 말씀을 분명히 하셨습니다. 하느님은 아버지, 아빠이십니다. 아람말로 아빠라고 하는 것은요, 어린아이가 부르는 게 아빠가 아니고요. 우리는 아빠 아빠 아니고 어린아이가 부르는 것 같지만 아람어로 아빠는요, 모든 이가 부를 수 있는 겁니다. 모든 이에 해당돼요. 이스라엘 백성이나 이방인 백성이나 청년이나 어린이나 모두가 하느님을 아빠라고 하는 그 아빠의 개념이에요. 우리는 아빠 아버지 모두에게 열어놓는 우리 청원을 들어주시는 아빠 아버지, 그 아빠 아버지의 그 자비를 구체적으로 살아가신 분이 오늘 제이독서의 바오로 사도를 통해서 말씀하시는 하느님께서 여러분을 그리스도와 함께 다시 살렸습니다. 죄에서 죽고 용서를 통해서 우리를 살렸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오늘 주님 말씀을 받아들여서 청원하는 은혜의 시간이 되기를 기도하십시다.